2시까지 맞춰서 들어오려고 했는데 여기 별빛 야영장이거든요. 여기 원래 칼같이 2시 딱 돼야 입실시켜주는데 오늘 웬일인지 10분 전인데 바로 입실시켜주네요. 이런 유동성을 보여주다니. 자, 오늘은 차를 밑에 대야 되는 자리기는 한데 산속으로 좀 오랜만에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이 윗자리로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차를 못 대고, 하지만 이제 다 데크 사이트고, 데크 사이트가 겨울철에 여기 필로티 자리들은 있거든요. 여기는 바닥이 없으면 밑으로 바람이 슝슝 들어오는데, 그래서 저는 이 필로티 사이트 말고 저기 제일 넓은 자리가 여기 12번 하고 16번이 제일 넓은 자리인데 8 곱하기 8인가 뭐 그럴 거예요. 하여튼 그 16번 자리가 여기 도로변에 있거든요. 근데 차를 살짝 안으로 대고 이제 짐을 옮길 수 있어요. 이 앞자리를 제가 예약을 했습니다. 자, 짐을 잽싸게 다 빼고, 차는 다시 주차장에 갖다 놔야 됩니다. 저번에 그때 바닷가 갔을 때 저번 주에 밤에 꽤 떨어가지고 오늘은 진짜 안 춥게 잘라고, 별별 걸 다 들고 왔습니다. 목도리도 들고 오고 내복은 뭐 당연히 입었고, 쌀쌀한데 바람이 안 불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안 춥게 느껴지네. 또 밤 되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차를 바로 옆에 대는 자리를 많이 갔어요. 좀 제가 게을러져 가지고 <laughs> 짐을 지금 차에 있는 걸 다 꺼내놓은 이유는 주차장이 꽤 멀어요. 왔다 갔다 하면 한 5분 이상 걸리거든요. 그래서 뭐라도 하나 빠뜨려 먹으면 갔다 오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쓸 거 안 쓸 거 그냥 다 꺼내놓은 겁니다. 아니, 고양이가 아까워 땡땡거리네. 아, 참치캔이 있으니까 나중에 하나 줘야겠다. 제가 츄르 같은 걸 원래 챙겨 다니다가 한번 이제 고양이들한테 그런 먹을 것들 챙겨주다가 그 오줌 테러를 몇 번 당한 다음에 <laughs> 잘 안 챙겨줬는데, 챙겨주든 안 챙겨주든 오줌 테러는 당하는 거 당한 것 같아요. 여기 한 5마리 있거든요. 지금 한 마리가 오늘 사람이 없으니까 저한테 들러붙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후다닥 터틀돔 피칭하고 내부 세팅까지 빠르게 마무리를 할게요.
좀 춥다. 참치캔 있고. 여기 봐봐, 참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더 멀리 두니 됐지? 물 수 있겠지? 쟤는 잘 먹고 있네요. 자, 먹어라 먹어라. 오늘 세팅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세팅 굉장히 크네요. 저번에 사용할 때는 터틀 돔 안에다가 고동 텐트거든요. 그걸 이 안에다가 넣고 사용을 하니까 공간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베스티블을 한번 설치를 했는데, 자, 그 안에는 지금 고동 텐트를 넣어놨는데 고동 텐트를 뒤로 좀 바짝 넣어놨어요. 지금 여기 보면 삼각형 약간 보이시죠? 여기 부분에 고동 텐트가 들어가 있고 뒤로 약간 물려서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4m가 넘을 거예요. 아마 제 기억에는. 앞에 뜯어내고 여기를 이제 출입문이 있는 거는 반쪽으로 이렇게 쪼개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창문도 다 따로 있는데 한 면은 뜯어냈어요. 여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스킨이 있습니다. 메쉬하고 같이 돼 있는 거, 그거 아예 다 뜯어내고 우레탄 달고, 여기도 아예 다 뜯어내 버리고 그냥 베스티블 설치하고 안에 고동 넣고요. 그리고 자충 매트 2인용짜리 하나 넣고 탄소 매트 깔고, 그 다음에 오늘은 춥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얇은 구스다운 800짜리 에이웍스 거 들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데크 바닥이어 가지고 터틀돔이 밑에 그라운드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라운드 시트를 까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가지고 그냥 제가 있는 곳에만 저렇게 밑에서 바람 좀 안 올라오게 매트 하나 깔아놨습니다. 테이블은 EXT 깔아놨고요. 오늘은 뭐 별의별 거 다 꺼놨는데 여기는 EX BT 꺼내놨고 아이언 디자인 제품이죠. 그 다음에 디얼스, 요새 여기다가 제 잔짐들을 싹 다 넣어 다니거든요. 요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요것도 디얼스 폴딩 백, 요거는 보통 일회용품, 소모품 위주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기는 요새는 아이스박스 안 들고 다니니까 디얼스의 디팩에다가 오늘 먹을 것들 잔뜩 넣어 왔고요. 자, 한번 물, 소주, 쓰레기통, 의자는 요새 계속 쓰고 있는 트루버 체어, 요게 제일 지금은 편해요 저한테는. 그리고 스마트에 깔아서 오늘은 영상 좀 보려고 노트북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마운트리버, 네, 이게 미니쉘 5.0 가지고 왔습니다. 자질구레한 것들 이렇게 보관하기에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르코폴로 무동력 팬, 그리고 등유난로 조금 이따가 틀어야 될 것 같고, 뭐 고양이는 왜 밥 먹다가 그냥 갔니? 한근한근 났네. 아, 이러면 또 내 텐트 와갖고 오줌 갈길 것 같은데.
요거를 저 옆에다가 좀 치워야겠어. 아, 다 먹고 일하고 있었구나. 야, 뭐야니? 다 먹었니? 응? 배부르니? 캔에 있는 거 잘 못 먹어요, 고양이들이. 접시에 담아줘야 잘 먹는데 저래 놓으면 뭐 다 먹겠죠. 나중에 물티슈로 한번 쓱 닦으면 되고. 이제 먹을 거 줬더니 친해져 가지고 개냥이에요, 개냥이. 이거 치즈냥인데 개냥입니다. 아유, 공댕이 퉁퉁퉁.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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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댕이도 내주는 거야. 아유, 퉁퉁퉁. 아유, 그래. 아이고, 부비부비 하지 마라. 나 오늘 까만 바지 입고 왔다. <laughs> 미우. 화장실이 조금 머네. 오랜만에 세팅 이렇게 한 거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평소 때 제가 쉘터를 치더라도 안에다가 다시 또 이너 텐트를 치잖아요. 야침을 깔고. 그거랑 시간 비슷하게 걸립니다. 최근에 <laughs> 제가 텐트를 보자, 돔쉘터 포몰리 거랑 그 다음에 티피 텐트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썼었거든요. 작은 걸 쓰다가 얘를 쓰니까 진짜 공간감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공간감이 넓으니까 뭘 채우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그냥 다 꺼내놨는데 이거 다시 정리하는 데는 얼마 안 걸립니다. 뭔가 많이 깔아놓은 것 같지만 가방 상태를 그대로 저는 쓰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이 깔려있는 이런 받침대들 이런 거 정리하는 시간 말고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아요. 자, 오늘 저녁은 뭘 먹어볼까? 오늘 싸온 게 집에서 저번에 <laughs> 먹었던 통삼겹살을 제가 두 개를 쌌었거든요. 그 통삼겹살을 먹고, 그 다음에 오늘은 요리는 아닌데 집에 파가 좀 있길래 파 무침을 좀 하려고 파 들고 오고. 크리미. 이거 되게 맛있어요. 느끼한데 와사비 맛이요. 약간 완두콩 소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에이, 몰라, 대충 잘라. 씨.
저는 오늘 표시가 안 돼 있다. 저 16번에 있거든요. 근데 16번이 여기가 아닌데 이쯤에 있는데 자리가 이상하네. 12번이 큰 자리, 16번이 큰 자리거든요. 제일 큰 자리들. 오늘 별로 안 찾아 있어. 저 건너편에는 CU가 있고요. 방금 갔다 온 데는 GS25. 그런데 저기 보면 되게 화려하죠. 올라가는 길에 도로가에다가 청사초롱을 몇백 미터 깔아놨더라고요. 커피를 마시자. 이야, 이 뭐 산에 저렇게 달 떠 있으니까 으실으실하네. 무섭네. 전설의 고향 같네 막. 여기 밤에 한 번씩 순찰 다니시거든요. 후레쉬 들고. 우레탄창 밖으로 보이는 그분이 더 무서워. 보면 제 사이트 앞에 공교롭게도 이렇게 조명이 하나 띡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쪽으로 다 보여요. 제가 뭐 하는지. 이 앞으로 잘 다니시더라고. 후레쉬 막 비추면서. 아이고 막 안에 따뜻하구만. 으쌰. 밑에는 등은 따뜻하고 이 안에는 아까 전에 이걸 안 열어놔가지고 안에 온기가 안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기름이 거의 끝난단 말이지. 이 기름을 끌 겁니다. 지금 끄고 이 기름 냄새가 확 날 거예요. 끄면 얘를 내리고, 으쌰. 자, 내리고 그 다음에 얘를 소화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냄새가 확 날 거란 말이지. 그래서 환기를 좀 시켜줘야 돼요.
얘를 닫고 이것도 닫을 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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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소화를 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까물까물까물 하다가 얘가 팍 꺼진단 말이죠. 그럼 이 안에서 냄새가 나요 지금. 그럼 안에 찬 공기가 확 들어오겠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좀 있으면 추워져. 제가 요거를 밤에 끄는 이유는 이제 이 안에 있으면 별로 안 춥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기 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좀 하겠습니다. 다 개방을 해서 순간적으로 다 빠져나가게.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면 안에는 냄새가 안 납니다. 저는 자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더워. 역시 툴콘의 위력은 미쳤습니다. 2인용짜리 텐트 하나는 찜질방 만들어 버리네요. 근데 단점이 이게 밑에 푹신푹신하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이게 눌러줘야지 동작이 돼요. 그래서 이게 안전성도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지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꺼지니까 안전성도 있는데, 지금 자충 매트가 약간이라도 꿀렁거리면 이게 동작이 꺼집니다. 그래서 소리가 쭉 나니까 요거는 뭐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닌데, 하여튼 이 자충 매트 위에 요거 꿀렁꿀렁 안 거리게만 놓으면 되고, 자, 그리고 max로 틀어놨습니다. Full max 틀어놓고, 그리고 요거는 꼼지락 자충 매트 위에 꼼지락 전기 탄소 매트 까놨어요. 이것도 엄청 뜨끈뜨끈한데 얘가 약간 그 탄소에서 원적외선이 발산하거든요. 이것도 누워있으면 뜨끈뜨끈해요. 잘 잤어. 미용. 너 어젯밤에 어디 갔었어? 여기 놔둬놨는데. 미용, 일로와. 아유, 왔어. 어젯밤에 어디 갔었어? 어디 갔었어? 어? 엉덩이 통통통통통통 통통. 엉덩이를 내주는 고양이가 참 순한 고양이라 그러던데. 통통통통.
혹시나 들어올까봐 문을 좀 열어놨습니다. 탐색전이죠, 쟤는. 따뜻하지 않아? 네, 그래. 아주 용감해졌어요. 다 들어오네요, 이제. 용감해졌어. 너 자리 거기 잡을 거야. 일로와. 응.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밑에 들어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자, 이제 슬슬 정리를 좀 해보실까나. 응? 그만 만져달라고 하라고. 사람의 손맛을 제대로 느꼈는데 니가, 응? 이 발밑에 있으니까 뭘 할 수가 없노. 응? 형님 이제 가야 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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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개냥이야. 자, 이제 텐트 안에서 짐을 다 꺼냈거든요. 퇴실 시간. 매트리스는 완벽하고요. 창고로 직행해야 될 짐들은 다 2열에 심었습니다. 1열에는 집으로 가져가야 될 짐들만 있고요. 놀았던 자리는요, 깔끔하게 티끌 하나 없이 정리하고 돌아갑니다.